안녕하세요 여러분, 은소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할 것은 바로 어, 저희 하린이가 그 저하고 하린이하고 그 방송 따로따로 찍는 걸 모르겠죠? 자, 오늘은 네, 하린이가 드디어 이제 개인 방송을 찍는데요. 저하고 같이 찍는 거는 제 영상에 들어가 있고요. 하린이 영상은 하린이가 애기 소개나 그런 것들을 네, 찍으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하린이 영상을, 하린 개인 영상을 어떻게 보냐고 이런 영상을 찍으려고 왔습니다. 어떻게 하린이 영상을 보냐면요. 네, 바로바로 하린이 공지 상황이라고 치시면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 하린이라고, 하린이라고 이름이 써 있고요. 그걸 눌러서 구독 옆에 하린이 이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네, 은소였고요. 하린이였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린이 영상을 더 보고 싶을 땐 구독, 좋아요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많은 큰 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바이바이. 구독, 좋아요 버튼 클릭해 주세요.